일동제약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일동제약 시월 매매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휴가 끝났어요. 그래서 연휴 이후의 흐름들이 저는 조금 더 중요하고 더욱더 확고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 일동제약의 주-, 전체적인 움직임에 조금 더 집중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찍어드렸던 영상에서도 이 같은 패턴으로서의 주가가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조정 구간은 우리가 기회로서 삼아볼 만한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라고 안내해 드린 바 있습니다. 자, 현재 이 구간이 다시금 최대적으로의 수익 구간을 주고 나서 형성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도 우리가 충분하게 조금 더 이제 집중하셔서 보셔야 될 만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안에서 일동제약의 목표가 다시 한번 더 제시해 드릴 거고요. 전체적인 주가 방향성과 전망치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동제약이 조금 더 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좋아요와 함께 응원의 댓글들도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제약 제가 지난 영상에 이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구월달 매매 전략 체크해드리면서 안내드렸던 건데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이평선을 지켜내가고는 있는 시점이지만 저는 오히려 살짝 더 조정 구간이 나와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만 오천 원대가 강하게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전체적으로는 비중을 살짝 줄이시던가 우리 시간적 여유를 살짝 더 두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만 오천 원에서 우리 삼만 원대 라인의 돌파력이 강하게 나타나줬다라고 했을 때는 이 구간에서 매집 신호 다시 한번 보여주다가 올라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이 구간 받쳐주다가 다시 한번 고꾸라지더라도 문제는 없습니다. 삼만 원대 돌파력에 대한 힘을 어느 정도 확인하고 나서는 지지라인에서의 이제 흐름들만 잘 지지를 받아주고 나서 매집 신호가 보여줬을 때는 오히려 안정적이게 다시 한번 조정을 통한 매집 신호 끝나고 나서 급등 나올 가능성 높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지금 현재 조정 구간 우리가 이제 다시 노려볼 수 있는 좋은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이 그 이후에 구월 이십삼일 이후에 살짝 더 조정 구간을 가져가다가 삼만 원대 돌파력보다 조정 구간의 힘을 조금 더 보여주다가 조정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만 오천 원대가 지켜지고 나서 더 큰 강한 급등의 흐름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이 이평선의 지지라인을 잘 받아주고 있다. 지금도 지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다음 이제 급등 구간도 나올 수 있을 것이냐라고 생각이 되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으로 그 흐름대 좀 똑같은 패턴으로서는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지만 테마의 움직임들, 그 증시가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테마적으로 수급이 많이 갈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일동제약 이번에는 살짝 조정 구간 이어질 가능성 보여지고 그 구간 안에서 급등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거래일에서는요. 지난 급등 전의 신호 안에서는 전체적으로 매집 신호가 굉장히 약했었기 때문에 수익 구간을 가져가신 분들이 굉장히 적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살짝 더 마-, 많은 여유로운 시간을 두고서 일동제약 추가적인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독자님들 제가 조금 더 챙겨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번 매집 신호, 오늘의 정말 중요한 자리를 이번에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일동제약의 강한 상승 여력은요, 일동그룹 안에서 만들고 있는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의 라인들이 굉장히 성과가, 결과치가 긍정적이다라는 신호 때문에 상승을 나타내고 있는 건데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에 대한 이러한 topline 데이터가 굉장히 공개가 되고 나서 이슈가 되고 상승 라인대를 이끌어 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 일동제약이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입니다. 이 유노비아가 만들고 있는 비만 치료제죠. 그래서 일동제약 최고 운영 책임자, 이 씨오오 겸 유노비아 대표 씨이오를 맡고 있는 이재준 유노비아 씨이오의 말을 따르자면요. 이번 임상 연구를 통해서 지금 현재 파이프라인에 비만 치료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 파이프라인에 뛰어난 체중 감소 이 관련해서의 효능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안정성 관련해서의 프로파일 등 지금 전체적인 부분 안에서의 흐름대가 굉장히 best in class로서의 신약으로 경쟁력을 보여준 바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best in class 관련해서의 흐름으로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명, 먹는 제형임에도 불구하고요. 체내 흡수와 혈중 농도 유지가 잘 되면서 약물의 축적성이 없는 물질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삼, 이러한 시점이고, 합성 등 제조 공정에 있어서 효율성이 탁월하고 생산 단가가 월등히 낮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도 나중에 상업화에서 굉장히 큰 유리한 점을 좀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으로 봤을 때 상업화가 되기 전까지의 기대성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상업화에 있어서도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유리한 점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일동제약 자체적인 이 수익성과 수익성 개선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그런 모멘텀으로서의 기업 가치나 주가 가치 또한 레벨업이 될 가능성 높다라는 점에서 지금 충분히 지금 상승 라인대를 가져가곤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흐름의 기대성에 비해서는 저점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이러한 패턴적인 흐름으로서 저점 올리고 고점 부분이 더욱더 강하게 높아지고 있는 현재 흐름의 조정 구간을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지 않을까, 좋은 기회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찬스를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점 라인에서의 움직임으로 이 곧 상승 라인대가 아직까지는 자리를 찾아야 될 구간이 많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동제약이 이번 하반기까지 기대성으로서 저는 오만 원대까지도 충분히 터치해줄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서서히 매물대 라인들도 돌파가 되면서 소화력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기대감으로서 충분히 사만 오천 원대를 강하게 단기적으로 좀 돌파해주고 나서 그 흐름대 오만 원까지 만약에 자리를 회복성을 나타내주고 찾아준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오만 원대 라인에서 충분히 그 라인대 그리고 추가 라인대 안에서 패턴의 신뢰성을 살짝 쌓아주고 나서 고점 부근의 돌파도 내년에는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약 바이오주의 특성으로 인해서요. 제가 말씀드린 기간보다 조금 더 단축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물론 그 안에서 임상 결과에 따른 어, 단기적인 리스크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긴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약 바이오주들은 최대적으로 혼자 하시면서 흐름을 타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전문가의 관점으로서 정확한 시기 타점, 이러한 매수 매도에 대한 신호를 조금 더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하다라고 안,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성과적인 부분에서 제약주들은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의 흐름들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높은 수익을 기대하려면 그만큼의 큰 위험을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감수하는 부분에서 우리는 실질적으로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지금 살짝 전문가의 관점과 투자적인 흐름을 조금 더 조언을 받아가면서 또 이러한 부분에서의 이제 매매 전략에 대한 흐름들을 추가로 받아보시면서 저는 끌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동제약은 단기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힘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매물대 라인에서의 추가 상승 라인대가 조정을 통해서 이끌어졌을 때 사만 원대, 삼만 오천에서 사만 원대가 돌파력을 보여준다라면 이 구간에서 또 돌파를 하기 위한 오만 원대 흐름까지 돌파를 하기 위한 매집 신호들도 중간중간 나올 가능성 높아요. 그리고 이 구간까지는 차익실현 매물들이 충분히 나와주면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만 원대까지 흐름을 찾아주고 나서는 정말 말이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그 이상의 흐름은 일동제약 관련해서의 이벤트적인 부분과 전체적인 실적, 이 기업 분석을 통해서 더욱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어, 타점여왕의 방송 구독하시고요. 채널 구독하시고 일동제약의 영상들 참고하시면서 장기적으로도 지켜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 다소 일어날 가능성 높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주가 패턴, 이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일동제약의 안전한 수익성은 매수, 우리 세력들이 움직이기 전에 급등전 매수 타점과 그리고 차익실현 매물이 나오기 전에 매도 타점을 통해서 안전한 수익 구간 가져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고점을 계속 돌파하는 흐름세가 보여지곤 있지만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려는 힘들이 다음 구간에 좀 약해진다라고 했을 때는 이 고점 부근에서의 매물적, 매물대 흐름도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반등을 일으키고 나서 강하게 또 고점을 돌파해 주는 흐름과 고점에서 나타날 수 있는 지금 현재 흐름 안에서의 이 매물대 라인을 다시 형성해 나가면서 박스권에 들어서는 순간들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지금 사만 오천 원, 사만 오만 원대까지의 라인을 가져가기 전에는 그 패턴들도 어느 정도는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여기 패턴에 살짝 변수에만 대응해 나가신다면 일동제약 관련해서는 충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시월달 매매 전략은 단기적인 흐름으로서 매수 매도 타점 빠르게 치고 빠지는 흐름으로 나갈 거고요. 그 이후의 흐름들은 조금 더 비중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절이 가능한 부분 말씀드리면서 길게 끌어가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조금 빠르게 흐름이 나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일동제약 지금 비만 치료나 그리고 제약 바이오 관련해서의 흐름이 더욱더 세질 때 테마 관련해서의 흐름 새로 추가 라인들을 만들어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지지라인과 수급적인 움직임들을 더욱더 파악해 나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은 조만간 이제 다시금 그 흐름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동제약 조만간 매수 매도 타점 나갈 거고요. 오늘 장 이후에도 계속 코멘트적으로 일동제약 관련해서는 주말 사이에도 계속 타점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확인하시자마자 우리 일동제약 관련해서의 내용들 매수 매도 타점 알림 받기 모두 다 신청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구독, 좋아요 다들 눌러주셨죠? 자, 구독 눌러주신 김에 저 여기 구독했어요 라고 구독 두 글자만 저한테 남겨주세요. 문자로 남겨주시고 나서 제가 문자로 답장을 드릴 거라서 문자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구독 눌러주신 김에 그리고 구독 문자 남겨주신 김에 남겨주시면 제가 남겨주신 번호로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들 다 하나하나 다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고요. 일동제약이라고 종목명을 먼저 써서 보내주시면요. 일동제약 관련해서의 내용들을 최우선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종목명 같이 남겨주셔서 효율적으로 이러한 종목군들 먼저 정보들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일동제약뿐만이 아니라 많은 매수 매도 타점 시월부터는 더욱더 강하게 나갈 예정이니까 꼭 받아보시고, 또 히든 종목도 제가 구월까지만 보내드릴까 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시월까지도 좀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월까지만 보내드릴까 합니다. 구월 달보다는요, 개수가 좀 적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개수 면에서는 좀 작게 보내드릴 건데 그만큼 이 매수 매도 타점에 더욱더 집중할 거거든요. 개수는 낮겠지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 종목은 맞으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을 때 한 번씩 신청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시월까지. 자, 일동제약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지금 수급적인 상황으로 살펴볼 수 있는 주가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계속해서 좀 안내해 드릴 거고요. 지금은요, 일동제약으로 일단 저한테 매수 매도 타점 받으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우리 구독자님들이 받으실 수 있는 수익률, 이 수익률 어떻게 제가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인지, 일동제약으로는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챙겨드릴 수 있을 것인지 지금부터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안내해 드리고 나서 중요한 거니까 지금 시간적 여유를 좀 투자하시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일동제약의 수급사항과 그리고 단기적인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구십 일 동안 정말 가파르게 상승을 나타내면서 구독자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자, 무료 이 매수 매도 타점과 그리고 히든 종목에 관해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만족감을 가지고 계시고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요. 정말 댓글로도 그리고 많은 문자로도 응원의 댓글과 감사의 댓글을 많이 받아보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제가 더 이제 오만 명 이상까지 구독자 수가 채워질 때까지 제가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포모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최근 이 갑자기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 나도 이 수익을 놓치기 싫다, 놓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하시고 막 상승하고 있을 때 들어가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때 세력들은 고점 부근에서 물량을 빼기 시작합니다. 근데 개인분들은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수익 중이기 때문에 쉽게 빼지 못하세요. 그럴 때 세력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원금까지 자리를 찾아왔을 때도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을 거다라는 관점 때문에 지키고 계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렇게 되면 조정 구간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 우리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되고요. 세력들이 매집 신호, 그리고 세력들이 이 비중을 줄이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하고 또 세력들과 함께 비중을 줄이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우리는 미리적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군들이 있었냐면요. 바로 네이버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을 올려가는 중이다라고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지막 매수 찬스, 바닥에서 마지막 매수 찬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무조건 한번 매수해 보셔라 라고 영상을 통해서도 안내드렸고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한 시기와 그리고 가격대까지도 알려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자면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 나가면서 물량 확보와 그리고 바닥 구간에 다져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라인을 만들어줬을 때 연락을 드렸고요. 영상 찍어드렸고 강하게 거래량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 라인이 갖춰다 주고 그리고 물량을 뺄 수 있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거래량 다시 한번 줄어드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우리는 미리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하셨을 때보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막 올라가는 포모 현상으로 느끼면서 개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던 시기, 그리고 개인분들의 물량이 고점이 아니라 중간 조정 부분에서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제 영상과 문자를 보고 들어가신 분들과 그렇지 못하신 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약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납니다. 저희가 육십삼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근데 이분들은 이십이 퍼센트, 많이 보신 분들은 그래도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보셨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투자했을 때 수익률이 두 배, 세 배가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었던 수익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보셨기 때문에 어, 많은 수익 구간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자, 그리고 또 디앤디 파마텍도 있어요. 자, 메쉬 관련해서의 흐름들, 기업적인 분석을 먼저 했고요. 차트적인 흐름으로 세력들의 움직임과 거래량 부분에서 제가 체크를 해 나가면서 이때 또 터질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때 찍어 드렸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상승력 한번 보세요. 자, 거래량이 완만해지는 시기에서 물량이 확보되고 바닥이 지지가 되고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급등 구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나서 우리가 또 매도하는 시기 안에서 매도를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떨어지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도 수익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셨습니다. 자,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좀 다른 부분이긴 해요. 셀리드는 어, 상승 이후에 살짝 조정받는 흐름도 나타날 수 있을 거다. 근데 비중 절대적으로 줄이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돼요. 빠져나가지 않고 살짝 눌려주는 구간. 하지만 거래량이 지켜줬기 때문에, 그리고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 구간 이후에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매도할 수 있는 구간까지 체크해 드렸습니다. 셀리드는 그래서 우리는 현재 하락을 가져가신 분들도 많으시지만요. 더 크게 수익을 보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판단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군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주 히든 종목 아직까지도 제가 보유하고 있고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이 매수 매도 타점 말고도 히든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은 제가 그 번호를 통해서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이나 종목명 아니면 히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냥 제 번호, 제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셔도 돼요. 저장하셔서 애순이한테 문자 보내야겠다 라고 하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 문자 왔구나. 그러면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히든 종목에 대해서 바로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헷갈리시면 안 돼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입니다. 제 개인 번호예요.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는데요. 여기 더보기란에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여기 눌러주시면은 자, 바로 문자 보내기 나와줍니다. 그래서 여기 초록 색깔 글씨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까먹을 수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만들고 있는 기법들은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차트 흐름과 재료적인 수급, 이 분석, 그리고 모멘텀, 테마성까지 그 안에서도 강한 상승력, 폭등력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기업을 뽑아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 안전하게 알려드릴게요. 현재 유료로서 강의를 진행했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백만 원 안 받아요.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일 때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제약 우리 수급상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반등의 흐름을 좀 앞두고 있는 패턴인데요. 전체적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주가를 고점 이후에 좀 눌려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 외국인과 개인이 물량을 다소 확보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개인이 물량을 추가적으로 출회하지 않는 이상은요, 지금 현재 라인 지켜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왜 개인이 계속해서 매수세로 조정 구간의 바닥을 지켜내고 있음을 좀 확인하고 있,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근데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물량이 살짝 더 이제 조정을 받는다. 그래서 살짝 더 이제 하락 구간으로 매도의 흐름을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 하락의 움직임들은 나타나지 않을까. 하지만 개인이 계속 매수세로서 그 흐름을 막는다라고 했을 때는요, 현재 단기 이평선들 사이에서의 매집 신호가 살짝 이어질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강하게 반등의 흐름세로서 나타나는 것보다는요, 현재는 지난해 이제 지난 거래일에 있었던 급등의 움직임들보다는 다소 좀 더디게 급등의 신호가 나올 가능성 높지만 충분히 매집 신호를 거치고 나서 더 큰 상승 여력을 나타냈을 때는 지난 고점보다 더욱더 높은 변동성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동제약은 그런 흐름들 안에서 미리 선제적으로 매수 타점 잡아볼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조-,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정확한 시기와 가격대는 문자로 넣어드리고 일동제약 관련해서의 긴급적인 이슈나 정보들도 문자로 코멘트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문자 남겨주시고 기대, 기다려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해당 종목 잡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동제약 조금 정리해보면서 이제 말씀드릴 내용인데, 전반적으로 저는 이 일동제약이 본업의 안정화, 지금 비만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현재 가지고 있는 일반 의약품과 전문 의약품 관련해서의 사업을 가져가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하죠. 그래서 본업에 관련해서의 안정성과 신약 관련해서의 결실들이 이러한 잠재력을 포함하고 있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쫓고 있는 굉장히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의 파이프라인의 향후 임상 결과와 기술 수출 관련해서의 흐름들도 기업의 주가를 더욱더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으로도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장기적인 흐름 안에서의 흐름, 그 기대성들도 조금 더 이제 포커스를 맞춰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성과, milestone이나 또 기술 이전 관련해서의 계약금 이러한 부분이 또 추가적인 기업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실적, 이제 재무적인 개선 상황에서도 빠르게 파악하는 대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현재 구간 매물대 라인에서 강하게 반등의 흐름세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지난번처럼 이만 오천 원대 라인만 살짝 지켜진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단기적인 주가 조정의 흐름 안에서도 이만 오천 원대만 지켜진다면 우리 홀딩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만 오천 원대가 강하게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비중 줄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삼만 원대 흐름이 또 돌파력을 또 나타냈을 때는 우리 조금 더 집중하셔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집 신호 안에서 삼만 원 찍고 다시 한번 떨어지더라도 전체적인 매수의 흐름세, 기대감은 살아있다라고 평가하시고 좀 더 대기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지지라인과 저항라인 잘 판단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최종 목표가 도달까지 일동제약 관련해서의 정보들은 계속해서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고요. 추가적인 내용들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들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정말 큰 힘이 되고 있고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마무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동제약의 시월달 매매 전략 체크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이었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추가적인 내용들 더 업그레이드해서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봐주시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